맥북 에어 제품 총정리 M2, M3, M4의 차이를 깨닫는 시간. 애플의 최신작 맥북 에어 십삼 엠 사를 소개합니다. 무거운 노트북으로 인한 어깨 통증, 느린 성능으로 인한 답답함, 투박한 디자인에 대한 실망감은 이제 그만두세요. 맥북 에어 십삼 엠 사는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. 초경량으로 제작되어 이동이 간편하며 휴대성이 뛰어나고 강력한 팔 코어 지피유와 매끄러운 맥오에스가 결합하여 놀라운 속도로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. 또한 공간 절약형 슬림한 디자인과 세련된 외관은 사용자의 스타일리시함까지 돋보이게 합니다. 미래를 앞서가는 선택, 바로 맥북 에어 십삼 엠 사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가벼운 무게와 강력한 성능의 결합, 애플 맥북 에어 십삼 엠 쓰리를 소개합니다. 무거운 노트북이 당신의 어깨에 부담을 주고 있나요? 이동 중에 속도 저하로 작업이 멈칫하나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이 혁신적인 제품은 약 일 점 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octa-core 씨피유와 십 코어 지피유를 통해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그리고 십삼 점 육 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면으로 시각적 피로를 줄여줍니다. 트렌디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현대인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직접 경험해보시고 그 차이를 느껴보세요. 가벼운 혁신으로 디지털 라이프를 업그레이드하세요. 혹시 무거운 노트북 때문에 어깨가 무거우셨나요? 아니면 흐릿한 화면이 눈의 피로를 더하진 않았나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애플 맥북 에어 십삼 엠 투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노트북은 놀랍도록 가벼워 이동 시에도 부담을 덜어주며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선사하는 선명한 화면은 일상 속 모든 순간을 더욱 생생하게 만들어줍니다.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고화질 콘텐츠의 즐거움도 두 배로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애플 맥북 에어 십삼 엠 투와 함께 디지털 경험의 새로운 차원을 시작해보세요.